깔끔한 식사 편리한 유아용 턱받이. 이 제품은 럭셔리베이비 6중 요루거즈 턱받이 꽃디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신생아부터 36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는 일반형 턱받이로 똑딱이 형태의 목끈으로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6중 요루거즈 소재인데요. 이 덕분에 뛰어난 흡수력을 자랑합니다. 아기가 침을 많이 흘리는 구강기 시기에 정말 유용하죠. 크기는 약 23x 23cm로 적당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아기에게 부담이 없습니다. 디자인 또한 귀여운 꽃 패턴으로 아기와 잘 어울립니다. 세트로 제공되는 4개의 턱받이는 일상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편리하죠. 마지막으로 제조국은 중국이지만 품질 보증 기준에 따라 문제가 생길 경우 보상도 가능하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간단히 말해 럭셔리베이비 턱받이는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육아에 필요한 필수 아이템 중 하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톨스토이 뉴베이비빕 턱받이입니다. 이 제품은 마일드 핑크와 마일드 옐로우 색상으로 구성된 2개입 세트인데요. 정말 귀여운 색감이 돋보입니다. 제품의 소재는 무독성 탭으로 안전성이 뛰어나고 견고한 복원력을 자랑합니다. 따라서 아이가 입에 대더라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끈은 고리형으로 되어 있어 사이즈 조절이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방수 기능이 있어 음식물이 쉽게 흘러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세척도 간편하다고 하니 외출 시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사용 연령은 3개월 이상으로 설정되어 있어서 아기 이유식 시기부터 쭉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톨스토이 뉴베이비빕 턱받이는 안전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에 가성비까지 뛰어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님들도 꼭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은 프로미스 실리콘 턱받이입니다. 이 제품은 중국에서 제조되었고 최소 사용 연령은 6개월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일반형으로 되어 있으며 목끈은 고리형으로 되어 있어 착용이 간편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방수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유식이나 음료를 흘려도 걱정 없는 소재죠. 실리콘 재질 덕분에 부드럽고 유연해서 보관할 때도 쉽게 말아서 넣을 수 있습니다. 색상은 포레스트로 자연을 연상시키는 부드러운 톤이 매력적입니다. 무게는 약 96g으로 가벼워 아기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며 세척도 간편해 흐르는 물에 잘 닦입니다. 열탕 소독이나 전자레인지 소독도 가능하니 위생적으로 관리하기 좋습니다. 제품의 품질 또한 KC 인증을 받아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아기 이유식을 시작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턱받이를 통해 편리한 식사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